자주포, 견인포, 곡사포 등 막강한 화력으로 지상전을 주도하는 야포. 전장에서 전체 사상자의 육십 퍼센트가 적포병에 의해 발생한다는 통계가 있을 정도로 포병의 화력은 엄청난 위력을 발휘합니다. 특히나 전쟁이 장기 소모전 양상으로 전개될수록 포병 화력에 대한 의존성은 더욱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결정적 한 방을 터뜨리는 특별한 포병술이 있는데요. 바로 티오티입니다. 티오티란 Time on Target의 약자로 여러 대의 포가 동시 혹은 순차적으로 발사해 동시에 같은 지점에 착탄하도록 하는 포격술인데요. 목표 지점에 여러 발의 포탄이 동시에 떨어지다 보니 적의 피해를 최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티오티가 본격적으로 등장한 시기는 제이 차 세계대전부터인데요. 당시 미군은 노르망디 상륙작전, 벌지 전투 등에서 티오티를 적극 활용했습니다. 미국은 티오티로 독일군의 주요 시설이나 기갑 세력을 기습적으로 타격해 그들의 전투력을 약화시켰는데요. 한 개의 포대, 즉 여섯 문의 포가 살상 반경이 오십 미터에 달하는 백오십오 미터 고폭탄을 발사하면 대부분의 목표물을 무력화할 수 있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지 팔십여 년이 지난 지금도 티오티는 현대전에서 활용되고 있는데요. 티오티의 강점이 여전히 전장에서 유효하기 때문입니다. 몇 대의 야포가 정해진 지점을 집중 공격하기 때문에 산발적으로 공격하는 것보다 적의 피해가 크고 효율적인 임무 수행이 가능합니다. 또 탄이 적진에 떨어지는 그 순간 적군은 아군의 위치를 역산해 대응 공격을 진행하는데 티오티는 일시에 포격을 퍼붓기 때문에 아군의 위치를 적군이 알아내기 어렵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TOT 기술은 우리 군의 K nine, 독일의 펜저하우비츠 이천, 미국의 팔라딘 등에서 필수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군의 K nine 자주포는 여러 대가 동시에 포격하는 티오티뿐 아니라 한 대에서 여러 발을 쏘아 동시에 탄착하게 하는 단독 티오티도 가능한데요. 단독 티오티는 높은 각도의 포탄은 포물선을 그려 목표 지점에 비교적 오래 날아 탄착하고 낮은 각도의 포탄은 빠르게 날아간다는 점에서 착안한 기술입니다. 이는 고성능 사격 통제 시스템과 자동 장전 장치가 있기에 가능했는데요. 첨단 사격 통제 시스템은 포탄의 궤적을 정확히 계산해 각도를 조절하고 높은 각도의 사격부터 낮은 각도의 사격까지 연속 사격이 가능하게 합니다. 또 자동 장전 장치는 자주포가 다양한 각도로 사격할 수 있도록 장전하는 것은 물론 신속한 연사가 가능하도록 지원합니다. 이러한 단독 TOT 기술은 K nine 자주포의 화력을 한층 끌어올려준 핵심 기술로도 손꼽히고 있습니다. 포병의 화력에 불을 지피는 TOT. 과학기술의 발전과 함께 정확도, 신속성, 사거리 증대와 같은 성능 개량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자세한 뉴스바바였습니다.